삼인의 전사.
안녕하십니까. 추운 겨울날에도 굴하지 않는 저희 삼인의 전사 대표 깡통 박사 깡통 로버트 배기성입니다. 안녕하세요. 감성채널의 터줏대감 그리고 저는 채널의 마스터 주장 채널 전사의 주장 신동욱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주 이제 별짓을 다 하는군요.
감성채널 차기 주장 신동입니다.
되게 웃- 웃긴 분이에요.
아, 아, 저희 어머니께서 어, 너, 너 진짜 자기 없는 동안 너 뭐 했냐고.
방송을 보시고 집에서 뭐라 그래요?
예.
옛날에 왜 늦게 들어온지 뭐 했는지 알 것 같다고 오해를 받았어요, 제가.
네. 무슨 오해요?
네, 서빙 한다고 <laughs> 오해를 받았고.
어머니 빨리 들어오는
아,
전 어, 고개를 떨구면서 집에 들어갔더니 어머님께서 고개를 떨고 계셨더군요. 그래서 어머니 왜 그러세요? 그러니까 내가 너를 잘못 키운 탓이다. 네 방을 가봐라. 그랬더니 세상에 침대를 세워놨어요. 세워서 자라고.
N세대들만의 기상천외한 장기를 마음껏 뽐낼 수 있는 열린 대결의 장. 천하무적 삼인의 전사. 건강한 N세대라면 누구나 이들 삼인의 전사에게 도전장을 던질 수 있다.
가자, 이기자, 꼭 이기자, 파이팅!
오늘 삼인의 전사와 대결할 N세대 최고 고수 이들의 장기를 공개한다. 계란 위를 걷는 기적의 사나이, 가수의 탈을 쓴 기 피플크루의 김근성.
어,
우리 말고도 가수 생활을 하면서도 우리 말고 김이 또 있었어요.
진짜 안타까운 현실이에요.
네.
가수가 노래해야 되는데.
네. 자, 어쨌든 저희들이 도전할 첫 번째 도전 과제입니다.
네.
계란이 열 판이 있습니다. 계란 한 판당 발을 한 발씩 내디디셔야 돼요.
네.
그냥 가느냐? 아닙니다. 거기다 역기를 들고서 몇 초 만에 저기를 건너느냐.
네.
그리고 네, 추가됩니다.
깨질 때마다 일 초씩 추가.
시작!
어,
이야, 대단하네요.
정말 대단합니다. 어.
몇 초?
아, 안 깨고 생계란을
어,
예. 사뿐사뿐.
저분은 차력을 하셨었나 봐요.
시작!
대단한데요.
몇 초?
어허.
오 초!
야, 이건 좀 힘들겠어요. 오 초.
없어, 하나도. 여기 하나 있습니다. 하나.
오케이, 하나.
어, 여기 있습니다.
어어어.
네.
칠 초.
칠 초.
여기는 이분
이건 일부러 포개인 거예요. 팔 초.
어, 대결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하루 한 알의 계란이 나를 키웠다. 계란을 빨아들이는 인간 블랙홀 보디빌더 이형근.
우와. 아니, 몇 년 하신 거예요?
한 꾸준히 한 이 년 정도 했습니다.
이야, 올라가셔갖고 러닝머신으로 달리셔야 됩니다.
와.
달리시면서 계란을 일 분 안에 몇 개를 까드시는지. 시작! 네, 슬슬 출발합니다.
아, 뛰면서, 아,
어, 일부러 출발할 때 잘하셨어요.
네.
바로 안 드시고.
네, 하나.
어, 좀 체하지 않을까요?
그러게요.
우선 흰자부터 가지고.
네.
열 개를 먹으면 상당히 그
뭘 이게 노하우예요, 노하우.
그렇죠.
배도 부르지만,
둘.
어. 이거 우리 중에 누군가 해야 된다는 게 끔찍해요.
네, 올립니다. 네, 세 개째입니다. 네 개. 지금 다섯 개째 들어섭니다. 네, 속도가 이제 또 올라갑니다. 뜁니다. 뜁니다. 다섯 개.
야.
다섯 개 지금 시간 얼마 남지 않았어요.
어, 보는 것만으로도 막,
여섯 개째입니다.
어, 힘들어 보여요.
예, 힘들어요.
그만! 자, 노란, 노란 잔 뺍니다.
아니요.
노란 잔
인정, 인정. 일 분에 여섯 개면 십 초당 하나씩을 먹어야 돼요.
일승을 향한 불타는 집념.
또 나왔어요?
엽기 장기로 또다시 무장했다. 감성채널 공식 지정 엽기 기 이터.
이번 분은 그 고수하기보다는 어, 자주 출연하는 고정, 고정, 고정 게스트 이정 씨 나오셨어요.
네. 네. 출연자입니다. 이정 씨 안녕하세요.
아, 저는 이름을 어떻게 지었는지 모르겠어요. 시베터,
시베터 환영 맞추기. 그 하얀색 부분이 사 점, 그 안쪽에 초록색 부분이 육 점, 그 다음 안쪽에 팔 점, 노란색이 십 점이고 저 구멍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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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구멍에 박히면 이십 점.
그 퍼펙트 골드.
네, 다섯 개를 던져서 총 합산 점수.
뱉어서.
네, 합산 점수를 어, 저희가 보는 겁니다.
네.
일 차 시도!
쏘세요!
참.
전혀 고, 기, 기인이 아니죠?
어, 어, 팔 점.
총 십이 점
십이 점 됐습니다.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정 씨 말이죠.
삼 차.
집에서 공부나 했으면 좋겠어요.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아요.
오, 사 점.
네.
이제 사 차 시기.
이분은 기인도 아니에요. 가만 보면 말이죠.
엽기 매니저?
자, 이번이 마지막 시도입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
과연?
오! 팔 점. 사 점짜리 두 개, 팔 점짜리 두 개. 이렇게 해서 총 이십사 점입니다. 어떻습니까? 지금 해보시니까 만족하십니까? 만족합니다. 만족합니까? 오.
누구도 그들의 운명을 피해갈 수 없다. 도전자 결정, 운명의 돌림판.
오늘 운명의 돌림판은 특이하게 이 안대를 하고 있다가 자기가 스톱!
네. 네.
원하는 데서 스톱!
아, 좋습니다.
외치면 됩니다. 일명 눈 가리고 아웅쇼.
그러면 일단 가위바위보 할까요? 가위바위보.
저는 상관없죠, 그런 거.
남자는 주먹입니다.
진짜 주먹이에요.
네, 진짜 주먹입니다.
가위바위보.
하나, 둘,
네,
수업하고 싶을 때 수업하시면 돼요. 그냥 누우세요. 누우시고 하세요.
스톱! 전 스태프들, 맞죠? 이분 맞죠? 이분. 네, 맞습니다. 돌아보시죠. 계란입니다.
진짜로 최고 이유예요?
이거 맞아요.
자, 돌립니다. 어, 이 정도쯤 되면 이제 좀 편하죠. 제가 말을 하면 안 돼요. 어, 말을 하면 안 되고.
삼 인의 전사 도전자 결정. 신동욱, 피플크루 김근성, 백성, 엽기기 이정, 김성혁, 보디빌더 이혁거. 최종 도전에 앞선 연습의 시간, 연습을 통해 팀워크를 다진다.
동욱 씨가 해야 할 연습 과제입니다.
뭐 평균인가요?
평균됩니다.
네.
자, 허이!
오십일 원래?
어, 어, 똑바로. 뒤로, 뒤로, 뒤로.
이거만 또 하면 또.
우와! 어, 아무래도, 아무래도 뒤로, 약간 뒤로, 약간 뒤로. 어, 뒤로, 약간 뒤로. 어, 저, 오, 좋습니다. 손을 일단 한번 내려보세요. 하나만.
어, 어, 아, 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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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이야, 어. 네, 이번에 연습하실 거는요.
네.
발바닥을 강화시키는.
네.
강화시켜야지 이 계란을 흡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발바닥으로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점점 단련되고 있습니다. 아, 마의 칠입니다.
다시, 다시.
마의 칠. 빨리 올라오세요.
신동 씨는 머리를 왜 저렇게 했을까요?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아. 네, 지금 어 이제 상혁 상혁 군이 이제 달리면서 양파를 양파를 세 개를 까야 됩니다.
예. 잠깐만요. 너무 빨리.
하나 깠습니다.
하나 깎았죠?
아, 이제 노하우가 생기죠? <laughs> 이상하게 까요. 아주 참 양파를 신기하게 까요. 오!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가위가.
가위바위보 하나 빼기.
어, 이번엔 백이정 씨 연습 차례인데요.
네.
입심을 길러야 돼요.
입심이요.
잘 뱉으려면 입심. 오케이.
오, 안 되겠어.
안 됐죠. <laughs>
순간 힘으로 해야 돼요.
네.
네? 아.
아, 아프겠어요.
힘들어 보여요.
음.
최종 도전! 첫 번째 전사 백이성 십 미터 올드과장 맞추기 도전. 도전 기록 이십사 점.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과연 어떻게 될까요?
오! 오! 사 점! 좋아, 좋아.
사 점!
사 점!
첫 번째 사 점!
오케이. 너무 세게 말고. 너무, 너무 약해. 아! 사 점! 어, 세, 세 번 남았어요. 기회가. 세 번째. 기회를 모아서. 집중을 하면 될 수 있어요. 어!
어!
팔 점, 팔 점.
팔 점, 팔 점, 팔 점, 팔 점. 두 번 남았어, 두 번. 두 번만.
지금 몇 점이에요?
모르지. 팔, 사, 사. 팔에 십육. 에이, 그보다 안 배웠어. 자, 네 번째.
자, 과연 이십사 점을 넘길 수 있을지.
집중을 하고. 오!
아이고.
어, 거의 같은 수준이 나오겠는데요.
근데 지금
몇, 그냥 몇 점이었죠, 저분이?
제가 십 점짜리 맞추기
이정군이 최초의 승리죠.
이십 점짜리 맞춰도 돼요. 카메라를 깨요.
저번 주에도 졌잖아요, 기성이 형.
자, 과연
졌네요.
졌습니다.
최초로 이정 씨가 이기셨어요.
내가
두 번째 전사 김상혁 런닝머신 뛰며 삶은 계란 먹기 도전. 도전 기록 일 분에 여섯 개 이상.
시작!
어, 빨리 먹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그렇지, 그렇지.
그냥, 그냥 막 먹어, 껍질도. 형, 그냥 먹어. 오케이. 너. 개, 어. 개새김질하니? 이거 낙타야? 빨리 먹어. 빨리 까고!
까고 뭐하니? 속도 올라갑니다.
어제 이쪽이었어?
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막 먹어.
먹는 것도 귀여워 죽겠어, 그냥.
아,
빨리!
먹으려고 뛰지 말고.
먹고,
되새김질하지 마. 네가 프로야. 아니, 아니, 먹어서 뛰어라.
삼켜!
아니, 뭐,
육십 초가 다가와요.
네, 아.
입에 물고 오래 뛰게 아니라.
그만! 두 개도 못 먹어.
백이성 사 점 차이로 이정에게 치욕의 패배. 김성혁 고수의 높은 벽을 실감하며 완패. 마지막 전사 신동우, 그는 일승을 거둬 전사팀의 자존심을 세울 수 있을 것인가? 마지막 전사 신동우, 역기 들고 계란이 걷기 도전, 도전 기록 팔 초.
자, 준비.
오케이. 잠깐만요. 어, 근데 견딜까? 아우.
믿으십시오. 자기 자신을 믿어야 됩니다.
네. 난 믿는다.
네, 준비.
<clears throat>
된다, 된다, 된다. 하이, 하이. 시작!
특이하게 몰랐던데.
예.
몇 초?
다 터뜨,
다 터뜨리면서.
시작!
과연 시간은 몇 초일까요?
자, 다 터뜨렸어요.
예.
몇 초?
시간은.
몇 초? 사 초입니다. 아니야, 아니야, 사 초. 죄송합니다. 사 초.
시간은 이기셨어요.
사 초잖아. 그냥 넘어가.
오 초, 육 초, 칠 초, 팔 초, 구 초, 십 초, 십일 초,
아니야, 아니야. 아까부터 깨져 있었어.
십이 초.
아니야. 사 초라니까.
아.
아이고. 아이고. 내 탓이 아니야. 잘 잘했어. 아.
개성 만점 시상철회 N세대 고수들과 펼치는 무한대결 한판 천하무적 삼인의 전사. 이들의 도전은 다음 주에도 계속됩니다. 인간의 한계.